내가 나서죠? 문제 없지.
함께 싸워요.
도와줘서 고맙군. 이걸로 끝이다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. 그래, 서두를 건 없지.
내가 왔어!
아니, 내가 할 거야. 뿌이, 뿌이! 이것 봐!
바비큐 앉아.
분부하십시오. 함께 싸워요.
도와줘서 고맙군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너희들은 끝났어.
죽고 싶냐? 죽어라! 아직 부족해. 다음!
일단은 여기까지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
이거나 맛보라.
네가 정해.
응? 내 차례인가? 흩어져라! 이게 네 운명이다!
어? 고마워.
문제 없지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 별거 아니었어. 그래, 서두를 건 없지.
내가 왔어!
아니, 내가 할 거야. 야! 긴장 풀고.
분부하십시오. 비켜라! 알겠습니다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그래.
여기서 끝인가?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그래.
응? 내 차례인가? 문제 없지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어? 고마워.
이걸로 끝이다. 어리석은 것.
내가 왔어!
아니, 내가 할 거야. 잘 봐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 용서 못해! 미안합니다.
내 주먹 맛 좀 볼래?
죽어라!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덤벼. 슬슬 끝내야겠어! 이거나 맛보라. 네가 정해.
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응? 내 차례인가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내가 왔어!
아니, 내가 할 거야. 잘 봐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 함께 싸워요.
아, thank you.
알겠습니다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슬슬 끝내야겠어! 네가 정해.
응? 내 차례인가? 오케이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이걸로 끝이다. 진정해.
어? 고마워.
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. 흥미롭군.
내가 왔어!
아니, 내가 할 거야. 뿌이! 박수는? 박수 쳐줘야지.
바비큐 앉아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 함께 싸워요.
어? 고마워.
미안해요.
네 판단을 믿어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 함께 싸워요.
아, thank you.
네 판단을 믿어. 흥. 덤벼. 이거나 맛봐라. 좀 친해. 슬슬 끝내야겠어. 네가 정해.
응? 내 차례인가?
붙어줘라!
이게 네 운명이다! 허, 너무 약해.
멋지다!